오늘 첫 출근이지?
네, 여기 직원분들 분위기는 어때요?
다들 같이 일한 지 오래돼가지고 단합력이 좋아.
아, 제가 잘 적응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에이, 하다 보면 다 되지.
야, 빨리 나와, 빨리! 빨리 나와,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어디 사고라도 났어요?
아, 그냥 빨리 나와, 빨리.
네. 직원분들 단합이 좋네요.
어때? 일하는데 적응할 수 있겠어?
하다 보면 다 되죠.
돼지고기 핏물 빼야 된다고.
그러니까 그걸 왜 지금 말하냐고. 오픈이 10분밖에 안 남았는데.
그럼 뭐 어쩌자고, 뭐 장사하지 말자고?
그냥 미안하다고 하면 되잖아.
와, 이 새끼 진짜 말이 안 통하네. 너 따라 나와.
왜 여기서 얘기해?
따라 나오라고, 새끼야.
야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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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야, 너도 나와.
예? 아, 전 도움이 안 될 것 같은데.
아, 빨리 나오라고.
내가 너한테 좀 심했던 것 같아.
원래 저렇게 예쁜 여자들이 오히려 번호 안 따이는 거 알지?
그럼 네가 가서 달라고 해봐.
돼지고기 핏물 빼야 돼.
둘이 벌써 화했나 봐요.
원래 남자 싸움은 칼로 물베기야.
언니, 어? 오늘 끝나고 어디로 갈 거야? 여기 근처에 핫한 포차 있어. 오늘 포차베리로 땡기자. 오케이, 오케이. 언니 근데 사실 나 오늘 MFL 초머리 입었잖아.
아이씨, 그럼 나도 오늘 새끈바리로 갈아입고 와야겠네.
뭐라는 거야? 너네가 그런다고 해서 잘생긴 남자가 말을 걸겠냐? MFL 초머리 입는다고 말을 걸겠냐고.
언니 T야? 언니 T말 C냐고.
야, 너네는 MFL 초머리가 아니고 LI 초파리야. 아, 아니다. 너넨 그냥 똥파리야, 똥파리. 알아들어?
야, 허미지, 오늘 불금이니까 좋게 좋게 가자.
그래 언니, 제발 좀 좋게 좋게 가자. 좋게 좋게 가. 좋게 좋게 가자.
야야야야야야야, 야, 가자 가자.
가버려.
귀여워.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아, 감사합니다.
아, 혹시 이름이 뭐예요?
콩이에요.
아니, 콩이 말고 오빠 이름이요.
야, 뭐래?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아이디 알라도, 알라도.